오늘은 제가 호주에서 할 수 있는 꿀잡 한 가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저도 처음에 와서 그냥 처음부터 했었고, 그리고 여러분도 아마 하실 수 있는 그런 직업이라서 제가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고요. 지난번에 쇼츠를 하나 올렸는데 한국어 과외 하면서 생긴 일들을 영상을 만들어 본 거거든요. 일단 제가 이 한국어 과외를 어떻게 시작을 하게 되었는지 좀 말씀을 드리면, 제가 브리즈번에 처음 와서 일을 구하기 전까지 조금 약간의 공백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력서를 넣고 지원서를 넣고 하는데도 연락이 좀 안 와서 약간 우울해하고 있었는데, 호주 친구가 저한테 그때 자기가 대학교 다닐 때 그 게시판에 공고글 같은 거를 봤는데 여기 대학교에 한국어과가 있대요. 그래서 그 한국어과에 다니는 학생들이 한국어 튜터를 구하거나 아니면 한국어 튜터분들이 학생을 구한다, 이런 공고글들이 많이 올라왔다는 거예요. 아, 그런 수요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거기에 공고글을 나도 붙여볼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그거까지는 조금 너무 귀찮아서 튜터를 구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는지 구글에다가 한번 쳐봤어요. 그랬더니 이 사이트가 바로 나오더라고요. 바로 tutorfinder라는 사이트인데요. tutorfinder라는 사이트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말 그대로 튜터를 구할 수 있는, 그래서 되게 다양한 분야가 있어요. 한국어 말고도 뭐 독일어, 영어 언어들도 배울 수 있고 춤이나 뭐 디자인 뭐 이런 다른 것들도 배울 수 있는 그런 사이트예요. 아무튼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제 프로필을 간단하게 작성해서 올렸었거든요. 뭐 나는 한국인이고 여기 브리즈번에 살고 있고 자기가 원하는 받고 싶은 시급도 같이 기재해서 이렇게 올렸었거든요. 그 시급이 적게는 한 20불부터 시작해서 많게는 거의 60불 막 이렇게 되는 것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 60불 이렇게 되는 거는 정말 한국어 강사, 교사를 되게 전문적으로 하신 그런 분들이 거의 60불씩 이렇게 하시는 것 같고, 평균은 한 25불에서 30불 정도 되는 것 같았어요. 아무튼 그래서 그렇게 프로필을 올려놓고 있었는데 저는 진짜 연락이 안 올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되게 연락이 자주 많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는 주변 친구들한테도 막 추천하고 그랬었는데, 이게 파트타임을 만약에 하고 계신다면 파트타임으로도 되게 하기 좋은 그런 일자리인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이거에 완전 올인해서 하진 않았었고 취미로 그냥 했었는데도 학생들이 많을 때는 일주일에 한 4명 이렇게 수업을 하기도 했었고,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집값 벌 수 있을 정도는 벌더라고요. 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이제 조건을 말씀드리면 영어죠, 아무래도. 왜냐면 외국인이나 뭐 영어를 사용하는 여기 호주 원어민들한테 한국어를 가르쳐야 되는 일이니까 어느 정도 자기가 한국어를 설명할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은 돼야 하겠죠? 근데 저도 사실 이 일을 처음 시작할 때는 영어 면접 다 떨어지고 이럴 정도로 영어를 잘하지 않았어요. 뭐 지금도 뭐 그렇게 잘하진 않지만 그냥 내가 마음에 안 들면 그냥 한번 수업하고 캔슬 하겠지. 약간 이런 생각으로 그냥 막무가내로 그냥 나갔거든요. 근데 되게 재밌어하고 영어가 부족해도 어느 정도 제가 한국어를 설명할 수 있더라고요. 어차피 한국어를 가르치는 일이니까 영어를 가르치는 일이 아니라. 그리고 보통 두 부류의 사람들이 많이 오는데 정말 완전 초보나 아니면 정말 한국어에 관심이 있어서 한국어를 여지껏 배워왔고 그래서 거의 중고급의 사람들이 요청을 많이 해왔어요.
그래서 중고급의 사람들의 경우에는 정말 한국어를 가르쳐달라 이런 게 아니라 한국어로 나와 연습을 하고 자기가 배운 그 한국어들을 실전에 어떻게 사용하는지 듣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많아서 그냥 한국어로 정말 대화를 하고 만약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만 이렇게 영어로 설명을 해주거나.
자기가 영어가 조금 부족하다고 해서 이 일을 할 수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만약에 하고 싶다고 하시면 한번 도전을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가끔씩은 약간 진짜 친구를 만나는 느낌으로 그냥 나가서 편하게 대화하고 가르쳐주고 이러는 게 저도 재밌더라고요. 이제 제가 이 일을 추천을 드리면서 주의할 점도 좀 같이 말씀을 또 드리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온라인상에서 연락을 해서 사람을 직접적으로 만나는 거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벌어질 수 있는 일들이 뭐겠어요? 출처가 불분명한 사람을 이제 만나게 되는 거잖아요, 아무래도. 그래서 사실 제가 그 리스크를 좀 피해가기 위해서 했던 방법은 첫 번째로는 좀 공공장소, 탁 트인 장소, 밝은 장소에서 만나는 것. 저는 이 튜터를 할 때 가장 많이 이용했던 장소는 브리즈번의 중앙도서관이 있어요. 큰 그곳을 가장 많이 이용했었고요. 호주의 도서관이 사실 어딜 가나 있으니까 그 근처에 있는 도서관을 찾아서 거기서 만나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자 학생들을 좀 많이 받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제가 처음에는 사실 여자 학생이나 남자 학생이나 가리지 않고 그냥 받았거든요. 근데 좀 점점 하다 보니까 남자 학생들은 그 사이트 프로필에 사실 사진을 안 올려도 돼요. 사진을 올리지 않은 채로 제 프로필이 기재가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남자 학생들은 제 이름이 셀리니까 셀리는 당연히 여자일 거 아니에요. 여자인 것만 보고 연락을 해서 약간 한국인을 만나고 싶은 그런 호주 남자들이 좀 연락을 해서 이제 튜터를 신청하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사실 그게 뭐 직접적으로 막 나 사실 데이트하러 왔어 이러진 않아서 제가 확신하지는 못했는데 그냥 그런 느낌 있잖아요. 얘는 왠지 한국어에 진짜 관심이 있어서 나온 게 아닌 것 같은? 저는 항상 한국어 수업을 나갈 때는 정말 뿌지게 하고 나갔어요. 왜냐면은 저는 진짜 데이트를 하러 가는 게 아니니까 그냥 되게 편하게 생얼로 그냥 안경 쓰고 이렇게 나갈 때도 많고 그랬는데 진짜 그런 목적을 가지고 온 학생들은 그냥 한 번 배우고 연락이 두절된다거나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남자 학생을 받을 때는 완전 초보자인 남자 학생은 받지 않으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그거는 사실 여러분의 선택에 따라 다르겠지만 뭐 조심하면 조심할수록 좋잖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약간 누구나 할 수 있는 한국어 튜터를 호주에서 하는 법 알려드렸고요. 호주에 사실 처음 와서 바로 풀타임 잡을 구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공백기나 뭔가 파트타임만 구했을 경우, 이럴 경우에 이렇게 튜터를 몇 명씩 구해서 하면 이게 은근 쏠쏠하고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잡이지 않나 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봤고요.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구독, 좋아요.